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어제 일월 일일 날 올 시즌 첫 번째 산행을 하고 오늘 이일 날은 하루 쉬려고 하다가 내일 볼 일이 좀 있어서 내일 쉬자 싶어서 오늘 또 출발을 해봅니다. 좌측에 있는 게 소백산 도솔봉이고 우측에 있는 게 소백산 그 주봉입니다. 자, 원래도 참 많이 이곳을 왔다 갔다 했는데 작년 올해도 많이 <laughs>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산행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답사만 몇 군데 좀 궁금한 곳이 위성지도에 있어서 그곳을 둘러볼까 하기도 하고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공아홉 시 현재 기온은 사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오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일곱 시 삼십팔 분이고요. 일몰은 십칠 시 십팔 분입니다. 지금 동지가 지나고 일출과 일몰은 거의 그대로 멈춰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곳에 한번 가서 산행을 할지 몇 군데만 둘러볼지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몇 군데 답사하다가 황구가 위성지도 보고 찾아가 찾아가 왔는 이 꼴짜기 속의 절벽입니다. 자, 오늘도 시간은 뭐 몇 시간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왔는 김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내고 절벽 본 김에 도라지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이 절벽에 도라지가 있나 살펴보고 있는데 이 보시죠. 밑에 굵은 삭대가 하나 떨어져 있습니다. 이 묵은 삭대도 하나 떨어져 있거든요. 이거는 같이 이래 떨어지진 않는 건데 위에 아니면 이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저 어린 삭대도 한두 개씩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 자리는 도라지 자원이 있다는 거잖아요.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절벽이 쭉 연결되거든요. 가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옆으로 좀 오니까 이거 보시죠. 여기도 이 삭대 아래 뚱치가 꽤 굵잖아요. 이거는 삭대가 제법 되거든요. 이거 작은 삭대 하나, 이것도 삭대 하나 있습니다. 도라지 삭대 세 개가 있는데 이 위에 난간에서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것도 저 위에 난간 같거든요. 일단은 이 난간에 한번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좀 더 올라오니까 여기 보시죠. 이것도 중급에 삭대 좋죠. 시방 한 열 개짜리. 그리고 이것도, 야, 이거 다 저 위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좀 일찍 왔으면 좋았을걸. 아쉽습니다. 한, 한 달 전에만 왔으면. 자, 이것도 저축입니다. 삭대 좋죠. 이거 보시죠. 중급 삭대 두 개, 작은 삭대 하나, 삭대 세 개도 여기가 있습니다.
이 다 봄에 찾아볼게요. 자, 생자리 같으면 황구가 올라왔을 때 위쪽에도 도라지 삭대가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이 보시죠. 구덩이 파는 흔적이 있잖아요. 손은 타기는 탔습니다. 절벽 난간에만 지금 도라지가 남아있는 것처럼 걸려요. 아, 아쉽긴 아쉽네요. 일단 그래도 모르니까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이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굵은 소나무에 연결했으니까 이 절벽 난간에 아까 떨어진 삭대 그게 몇 개 있거든요. 그 난간에 서서 도라지가 있는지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난간에 한번 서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로프가 한 십 미터 정도 내려왔거든요. 이 보시죠. 저 밑에 삭대 아까 떨어진 거 두 개인가 세 개 있고 위에 걸쳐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황구가 로프 타고 한번 내려와 본 겁니다. 이 근처에 아마 있을 겁니다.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살펴보고 이쪽 난간도 아까 도라지 삭대가 있을 만한 자리거든요. 여기하고 여기를 한번 끌어 볼게요. 도라지가 나올지. 자, 흙 긁으니까 여기 보시죠. 네도 나오죠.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하나 나오고. 도라지가 생각보다 굵진 않거든요. 이거는 안 건드릴게요. 요것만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작은 삭대들 한 개 한 개 따로따로 갔습니다. 요거는 안 건드리고 요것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까 전에 절벽에 그 삭대 큰 거 두 개, 그 난간에 그거는 못 찾았거든요. 그거는 봄에 와서 찾는 걸로 하고, 한 골 건너서 이 작은 절벽인데 절벽 위로 올라와 봤습니다. 오니까 이거 보시죠. 도라지 삭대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이게 같은 건지 떨어진 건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이 밑에 거는 따로 같은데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 자, 세 개가 한 뿌리 같으면 좋은데 세 개가 두 뿌리는 아닙니다. 빵빵한 도라지 두 뿌리 했거든요. 요 꿀절이 하면 좋죠. 다 먹도라지입니다. 가져갈게요. 자, 한 골 더 넘어오니까 이거 보시죠. 술급의 삭대가 <laughs> 나무까지 일자로 꽉 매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요 위에 갔거든요. 요거 한번 살살 한번 훑어볼게요. 자, 계속 한 골 건너갔다가 이 뒤에 골까지 건너갔다가 다시 <laughs> 건너오고 막 그럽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한 골 건너갔다가 두 골 건너갔다가 다시 건너오고. 아이고, 로프 타는 것만큼 빡세진 않는데 이십 킬로그램 배낭을 메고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것도 <laughs> 할 짓이 못 됩니다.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 갈게요. 이 정상 치고 저 뒤쪽으로 해서 차 있는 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큰 삭대 그거는 못 찾았습니다. 그 찾기 힘듭니다. 도라지가 떨어져 버리면. 비 온다는 말 없었는데 지금 하늘이 잔뜩 흐려 있으니까 이슬비 같은 게 날렸다가 안 날렸다가 이럽니다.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 갈게요.
자, 차 타고 한 세 골 건너서 다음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이쪽은 남동쪽인데 이 절벽이 좀 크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황구가 저 건너편 골짜기에 차 세우고 그 다시 건너와 봤습니다. 올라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이건 도라지 삭대죠. 이 위쪽에서 어디 떨어지거나 날렸을 겁니다. 일단은 자원은 있거든요. 저 옆에 이것도 도라지 삭대죠. 일단 자원은 있습니다. 이 위에 올라가서 로프 타고 이 난간을 한번 서볼게요. 붙어있는 삭대들이 있는지. 자, 이것도 한 중급의 삭대는 되죠. 어디 있었을까요? 일단 저 위쪽에 올라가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참나무 저 두 가지에다가 로프를 연결했습니다. 이 절벽 아래 급경사인데 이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 삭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저 올라오면서 일단 떨어진 삭대는 있었거든요. 자원은 일단은 있는데 과연 뭐 붙어있는 삭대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절벽 난간에 매달려 있는데 이쪽에는 지금 도라지 삭대가 안 보입니다. 이런 턱들은 좋은데 아직 보이진 않거든요. 저기 한번 보시죠. 저 우측편 한 칠 미터 앞에요. 자, 저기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떨어져 있는데 일단은 위로 올라가서 로프를 우측으로 좀 더 꺾어 가지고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다른 거 있나 한번 살펴보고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그 삭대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로프 전체를 이동하는 것보다 중간에 슬링줄을 작은 나무에 하나 걸고 저 큰 나무에 하나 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역자로 꺾어서 저 삭대 있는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로프가 기역자로 꺾어서 한 십오 미터 더, 그러니까 전체 로프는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 삭대도 이 도라지 삭대거든요. 지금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꺾여 있는데 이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습니다. 이게 같은 건지 아니면 따로따로인지는 모릅니다. 야, 찾기가 찾을 수 있을까요? 이게 두 개가 같은 거면 좋은데 일단은 저 위하고 여기 위쪽으로 대충 한번 살살 한번 긁어 볼게요. 자, 찾았습니다. 이 네 삭대 두 개 맞죠? 네도 두 개, 새 눈이 두 개 올라오잖아요. 이게 저게 아까 옆 밑에 삭대 한 개, 위에 붙어있는 삭대 한 개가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간입니다. 자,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중급에 약용도라지 공간이 없습니다. 야, 바위가 깔라지면 안 깔라지거든요. 그냥 대충 뽑아냈습니다. 약용 꿀절임 하려고. 그리고 이거 보고 있는데 저 옆에 한번 보시죠.
여기도 이것도 도라지 삭대거든요. 여기 도라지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옆으로 좀 더 이동해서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거 도라지 삭대 맞죠? 아까 저 밑에 올라오면서 봤는 거 떨어진 거 삭대 한 두 개 있었잖아요. 그거하고 크기가 비슷하거든요. 위치도 비슷하고. 그리고 이것도 도라지 삭대 맞죠? 보시죠. 야, 이 위에 같은데 공간이 나와야 되는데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 못 찾으면 이것도 저축입니다. 자, 찾았습니다. 내도 한번 보시죠. 굵은 내도가 나오는데 좌측으로 가는 이 뿌리가 하나 있고 나머지 뿌리들은 이 뒤로 가 있습니다. 완벽은 캘 수 없지만은 일단은 뭐 꽤 좋아 보이거든요. 조심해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 그냥 약용을 뽑아내면 됩니다. 이런 도라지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도라지 약용할 거 좋은 거 두 뿌리 했으니까 여기다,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저 위로 올라갈게요. 후, 시간이 벌써 두 시간 넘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보고 저 건너편에 절벽 괜찮은 게 또 있거든요. 저거는 내일이나 다음에 와서 한번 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이제 올라와서 로프 정리 다 했습니다. 오후 되니까 이제 구름이 좀 거쳐지는데 바람이 터지기 시작하네요. 날씨가 좀 쌀쌀해집니다. 황구가 울트 패딩 하나만 입고 왔는데 옆에 이 오버 trouser를 입으면 덥고 벗으면 좀 서늘하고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하산 안하고 한 골 건너서 저쪽에 제일 바위 큰 절벽은 아닌데 암벽 같은 게 좀 있거든요. 그쪽을 대충 살펴보면서 하산길을 잡아볼게요. 이제 철수 시작합니다. 간만에 도라지 <laughs> 같은 도라지 좀 보고 절벽에 삭대 같은 삭대 보고 저축도 좀 했습니다. 이야, 진짜 한 얼마 만에 도라지 보는 것 같습니다. 한 열흘 만에 도라지 보는 것 같습니다. 열흘 넘어 한 이 주, 한 삼 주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다섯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옷 갈아입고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지난주 목금토일 사 일 산행하고 이번 주 하루 쉬고 일월 일일, 이일 이틀 연속, 이틀 연속 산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육 일 정도 산행을 지금 했습니다. 컨디션이 썩 좋진 않습니다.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막 그러니까 황구도 옷을 얇게 입었다가 두껍게 입었다가 막 그러니까 지금 뭐 몸살 같은 건 아닌데 이 감기 기운이 약간 있긴 있습니다. 오늘 자기 전에 도라지 꿀절임 좀 한 잔 마시고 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간만에 도라지 삭대하고 도라지를 뭐 원 없이 본 것은 아니지만은 도라지 삭대는 원 없이 본 것 같습니다. 초대물 도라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짱짱한 목도라지, 꿀절임 할 만한 도라지, 약용 도라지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그냥 다 꿀절임 해야 됩니다.
꿀절임할 도라지가 제법 왔거든요. 저거 하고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정도 그쪽 협곡 속에 들어가서 하루만에 안 끝나지 싶은데 일단 가서 그 도라지 양이 나오면 지금 꿀절임 주문하신 분들 몇 분 계십니다. 그분들 그 한 두세 병을 지금 맞춰보려고 하는데 뭐 일단 안 되면 뭐 급한 대로 한, 한 두 병만 먼저 만들어서 급한 대로 먼저 보내고 일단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또 괜찮은 도라지가 나오면 뭐 약용 도라지도 또 문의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또 약용 도라지 같으면 굵기도 굵고 크기도 크고 뭐 모양까지는 나오지만 일단 굵고 크기가 나와야, 나와, 어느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 그런 도라지 한 네 뿌리 정도 나오면 또 약용 도라지 또 판매 영상을 올리는 걸로 하고, 그리고 오늘 황구가 갖는 곳은 위성지도 보고 그 협곡 속에 등고선상에 절벽이 있지 싶어 갔는데 절벽이 있기는 있는데 손 탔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냥 갈 수 없는 그런 곳에는 도라지가 좀, 좀 남아있고 아닌 곳에는 거의 뭐 이삭죽기처럼 뜨문뜨문 한두 뿌리씩 남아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오늘 뭐 목도라지하고 약용할 거 짱짱한 것만 한 다섯 여섯 뿌리 해왔거든요. 그거하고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산행 가서 괜찮은 도라지들 좀 나오면 그거 가지고 한번 뭐 꿀절임도 하고 약용 도라지 나올지 뭐 담금용이 나올지 일단 가봐야 됩니다. 그리고 음, 모레부터 또 날씨가 영하권으로 떨어진다니까 지금 산 쪽에 가니까 이 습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습기가 있으면 새벽에 영하 한 사, 오 도까지 내려가면 다 얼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 도라지 채취하기도 힘들고 또 하여튼 뭐 산행 자체도 힘들고 그렇습니다. 뭐 눈이 사 어차피 겨울이니까 오는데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 비가 원래는 너무 자주 옵니다. 비 오는 데다가 한 번 또 이렇게 한파 터져보니까 한 열흘 정도 막 온 산이 다 깡깡 얼어버립니다. 그냥 건조한 상태에서 눈 오는 건 상관없거든요. 이 비가 문제입니다. 이 겨울 산행에서 원래는 보니까 이 비가 복병입니다. 그래도 황구는 뭐 또 여건 되는 대로 계속 구석구석 찾아다니면서 산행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은 일단 모든 절벽과 산과 그리고 포인트를 눈에 다 넣었다가 괜찮은 자리를 다 보아놓고, 그리고 또 꽝 치더라도 절벽에서 날린 상태 그런 게 좋은 상태들이 있으면 그거 가지고 또 봄에 찾으러 가면 또 초기물을 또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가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